나러스트스트로 거대 여러분 거대 먹으면서 와 사우스웨스트 지원 좀 여러분 사스트로턴 인스트루턴 야 꼴이 개기로 진짜 다 같이 3도뭐 사우스웨스트 다 같이 나리스 왜스트랑 이스트 나눠져 있어 지금 사우스이스트에더 많아 사우스이스트사우웨에사이랑사우스이스트 나눠져 있어 지금 여러나노스이스트에 있다 넘어서 홀드 넘어서 올때야무스스 볼츠비 하면 서 홀드 홀드 여러분 우스막을 준비야 사우스 초크 초 노스스로 여러분 넘어서 쓰리 포와 노스스 노스노스노스 여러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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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랑 이스트 나눠져 있어 노스에 헤다나 더 있다 인게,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인사이드 인사이드 액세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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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사우스 2센트 쳐줘 카리나 제발 인사이드 존나 많아 여러분 왜돼돼돼돼돼돼 여러분 할라스할라노스 여러분 인사드쳐 카리나 여러분 노스 웨스트 볼츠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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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 인사이드 스 인사이드 사이 나이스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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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로, 사우스로 여러분 사우스로 사우스로 여러분 서 노스볼 준비 스프라이트, 하나만 더 봐, 우리 거야 우리 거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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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왼왼 노스 나 내려오는 중이야? 노스 로 여러분 노스 인사이드 볼 준비 인사이드 스프라이트 스프라이트 여러분 인사이드 볼 준비 인사이드 사우스 사우스 인사이드 바로 준비해, 사우스 인사이드 여러분 인사이드 인사이드 사우스. 노시스트언더가래좀 있어요. QW, QW. 여러분 스프레 여러분 노스 봐. 노스 봐. 노스 봐. 여러분 노스 봐. 딸피 많잖아. 여러분 딸피. 약간... 레벨 체크 해 봐. 응. 나이스. 여러분 이거 해 볼지. 약간 가 얘네, 얘네 이 구레벨 됐어. 구레벨. 노스노스 아 얘네 노노로 얘네 하이드냐 어, 지금. 나이스. 먹어 먹어. 노스스트 얘네 하이드 없잖아.